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우울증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종로구 정신건강복지센터 심형우 정신건강사회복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우울증에 대해서 여러분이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살펴볼 우울증 오엑스 퀴즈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우울증은 정신력이 약한 사람이 주로 걸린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답은 X였습니다. 우울증은 정신력이 약한 사람이 주로 걸린다기보다는 부자, 가난한 자, 정신력이 강한 사람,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질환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우울증은 치료까지는 필요하지 않고 푹 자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으로 해결할 수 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답은 X였습니다. 우울증은 약물 등으로 체계적인 치료와 관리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그럼 세 번째 문제입니다. 우울증은 남자보다 여자에게 더 많이 나타난다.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O였습니다. 우울증의 평생 유병률은 남성이 삼 퍼센트 정도고 여성이 육 점 구 퍼센트 정도로 남성보다 여성이 약 두 배 이상 높게 나타나는 경향을 가집니다. 우울증이 심각해지게 될 경우 자살의 위험성이 높아진다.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정답은 맞다 이었습니다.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한 채 방치된 우울증은 자살 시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몇 문제나 맞추셨을까요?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그동안 잘 알지 못했던 우울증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오늘의 기분은 어떠신가요? 그림을 보시면 왼쪽으로는 기분이 나빠 보이는 사람이 있고 오른쪽으로는 기분이 좋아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점수를 매겨본다면 몇 점 정도가 될까요? 저의 기분은 육십 점 정도가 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점수가 낮게 나오신 분은 우울한 기분 때문에 점수가 낮게 나오진 않으셨는지요? 우울증은 단순히 우울한 기분이 지속된다면 우울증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림을 보시면 빨간색의 일반인 줄과 파란색의 우울증 줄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노란색 범위 안에서 기분이 좋았다가 나빴다가 반복이 되지만 아래쪽에 갑작스런 사망, 상실, 실패, 좌절 등의 사건을 경험한 다음에 일반인과 우울증 모두 기분이 급속도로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일반인의 경우에는 정상 기분 범위로 기분이 다시 돌아온다면 우울증의 경우에는 정상 기분의 범위로 돌아오지 못하고 떨어진 기분 상태로 계속 생활을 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그림으로 본 우울감과 우울증의 차이를 정리해보자면 우울감은 분명한 원인이 존재하며 환경을 바꾸거나 개인적인 노력을 통해서 우울한 기분을 줄일 수 있고 일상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어렵지 않으며 일주일 이내에 짧은 기간 정도만 유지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울증의 경우에는 우울한 기분으로 인해서 식사나 잠드는 것 등의 어려움이 있고 자살에 대한 생각, 희망이 없다는 느낌을 자주 가지게 되기도 합니다. 일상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에 어려움을 경험하기도 하고 보통 일, 이 주 이상의 긴 기간 동안 유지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우울증은 얼마나 흔할까요? 통계에 따르면 여섯 명 중 한 명은 우울증을 경험하고 있다고 하며 여자가 남자보다 두 배 이상 많이 경험하고 있다는 자료 또한 있습니다. 이처럼 우울증은 우리가 생각하기보다 훨씬 흔한 편이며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경험하고 있는 질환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울증은 어떻게 진단될까요? 우울증은 아래의 증상 중 다섯 가지 이상이 이 주 이상 지속될 때 우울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섯 가지 중 우울감이나 흥미나 즐거움의 감소는 꼭 포함이 되어야 하지요. 조금 살펴보자면 우울감과 흥미나 즐거움의 감소, 아, 그리고 식욕의 변화로 인해서 이전보다 식사를 많이 하게 되거나 혹은 입맛이 없어서 식사를 거의 못하게 되는 경우, 수면장애라고 해서 이전만큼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하는 불면 증상이나 아니면 과다하게 수면하게 되는 경우, 또 심한 불안증, 활력상실, 죄책감, 집중력의 장애, 자살에 대한 생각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앞서 말한 아홉 가지 증상 중 다섯 가지 이상이 이 주 이상 지속될 때 우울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울증을 모두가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나이대별로 우울증을 경험할 수 있는 위험 요인들은 조금씩 다릅니다. 먼저 십 대나 청소년기에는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불리는 말이 있을 만큼 혼란스러운 시기로 신체 변화에도 적응을 해야 되고 학교에서 친구들과의 관계도 잘 유지해야 되며 학업이나 외모, 가정, 금전에 대한 고민으로 인한 어려움이 많은 시기입니다. 이로 인해서 불안감이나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되고 그런 요소로 인해서 우울증을 경험할 수도 있게 되는 것이지요. 이십 대, 삼십 대 시기, 그러니까 청년기에는 이제 직업을 선택해야 되고 부모님으로부터 독립을 준비해야 되는 시기로 그런 시기에 겪을 수 있는 취업 경쟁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경험하기도 하고 또한 부모가 된다는 새로운 역할이 부여됨으로써 스트레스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요인으로 인해서 우울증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도 하지요. 출산을 하게 되는 시기에는 산후 우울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출산기에는 호르몬 분비가 변화하고 부모라는 새로운 역할을 부여받게 되기도 하고 출산으로 인해서 신체가 변화하기도 되는데요. 이때 경험하는 스트레스로 인해서 우울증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도 하지요. 중년기에 접어들어도 스트레스를 경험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샌드위치 세대라고 불리는 자녀와 부모님을 부양하는 그 가운데 사이에서 스트레스를 경험하고, 조금 더 성장한 자녀들이 집을 떠나게 되면서 빈둥지 증후군을 경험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일들로 인해서 우울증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노년기에는 주변 사람들의 사망으로 인한 상실, 그리고 외로움으로 스트레스를 경험하기도 하고, 신체 기능이 점점 떨어지는 신체 기능의 저하를 겪기도 하고, 또한 주위 사람들로부터 소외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면서 우울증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우울증은 다양한 나이대에서 또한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소아청소년기에는 짜증, 반항, 등교를 거부하거나 성적이 점점 떨어지는 모습, 혹은 몸이 아프다고 하는 여러가지 신체 증상, 알코올이나 흡연을 하는 약물 남용, 청소년 비행이나 고산병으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중년기에는 건강에 대한 걱정, 그러니까 건강염려증, 죄책감, 의심, 본인의 상황에 대한 절망감, 공허감, 건망증, 그리고 빈둥지 증후군과 화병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한편으로 분만 후 사 주 이내 발병하는 산후 우울증이 있기도 하고, 또한 정신과적 증상을 동반하는 산후 정신증이 따로 존재하기도 합니다. 갱년기에는 신체 증상, 예를 들어 안면 홍조, 야간 발한, 수면장애, 질 건조감 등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불안감이나 기억력과 집중력의 장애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노년기에는 모호한 신체 증상, 예를 들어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안 쉬어지는 등의 증상이 있으며, 불안감, 불면, 체중 감소, 그리고 집중력과 기억력이 저하되는 가성치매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앞서 말한 여러가지 증상들로 우울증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가면성 우울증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가면성 우울증은 마치 가면을 쓴 것처럼 점점 감정들은 가려워지고 다른 증상들이 더 두드러져 보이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건강에 대한 걱정을 하는 건강염려증적 사고, 신체 증상에 대해서 집착을 보이게 되기도 하고, 공격적이거나 반사회적인 행동을 보이기도 하며 술 또는 약물을 남용하는 사례가 있기도 합니다. 가면성 우울증은 스마일 마스크 증후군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우울증의 아홉 가지 증상 중 자살에 대한 생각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시나요?
적절하게 치료받지 못한 우울증은 자살로 이어지기 때문에 우울증이 위험하기도 합니다. 한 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자살로 생을 마감하신지 알고 계시나요? 이천십구 년 한 해 기준으로 만 삼천칠백구십구 명이 자살로 돌아가셨습니다. 이는 일 개월간 천백사십구 점 구 명에 해당하며 하루로 따졌을 때 삼십칠 점 팔 명, 그리고 한 시간당 일 점 오칠 명이 자살로 돌아가신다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자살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계시나요? 여기 자살과 관련된 오해를 한번 보실까요? 네 개의 네모 칸 중 잘못된 내용들을 모두 골라보세요. 정답을 공개하면 네 개의 네모 안에 들어있는 말들은 모두 잘못된 내용이었습니다. 자살하겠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실제로 죽을 가능성이 있으며 자살은 예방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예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에게 자살 생각에 대해 직접적으로 묻는 것은 악영향을 끼치지 않으며 한번 자살을 시도했다가 실패한 사람은 그때의 고통 때문에 다시 시도하지 않는다는 말도 틀린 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자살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자살의 위험 신호를 확인하고 적절한 도움을 줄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살의 위험 신호로는 언어적 신호, 행동적 신호, 상황적 신호가 있습니다. 먼저 언어적 신호는 자살에 대한 생각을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나 죽고 싶어. 이제 그만할래. 더 이상은 버틸 힘이 없어. 다 끝내자와 같이 죽음을 암시하거나 혹은 마지막임을 의미하는 말들로 표현이 됩니다. 두 번째로 행동적 신호입니다. 자신의 물건이나 인간관계 등을 정리하는 신변 정리 모습이 보이기도 하며 밧줄이나 번개탄, 흉기 등의 자살에 쓸 수 있는 물건을 준비하고 관련된 정보를 찾는 도구 준비가 있으며 장소, 시간, 도구 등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계획 수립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살의 위험 신호 중 상황적 신호로는 반복되는 좌절 상황이나 연인과의 이별, 스트레스 상황, 취업에서의 실패, 이혼, 사별 등 그 사람이 처한 상황에서 자살의 위험성이 확인될 수 있는 상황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자살의 위험성이 보일 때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그 첫 단계로는 먼저 확인하기입니다. 그 사람이 진짜 자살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직접 물어보고 현재 상황에 대해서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공감적 태도로 경청하기입니다. 그 사람이 처한 상황이 충분히 어려운 상황임을 공감을 표현하면서 말을 들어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살에 대한 단서를 심각하게 생각하는 것 또한 중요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하는 말, 그 사람이 하는 행동, 그 사람이 처한 상황이 자살 위험 신호에 해당하지 않는지 잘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 상담을 할 때 비밀 보장의 원칙이 적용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자살의 경우는 조금 다른데요. 그 사람이 정말 자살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 위험 신호를 보이고 있다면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가족이나 보호자에게 알려 적극적인 도움이 제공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시도할 수 있는 도구나 상황을 멀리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자살을 하기 위한 도구가 있다면 그분의 동의를 얻어서 그 도구를 수거해 올 수 있도록 하고, 그 사람이 혼자 있도록 하여서 자살에 대한 생각이 조금 더 심화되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우울증이 무엇인지, 우울증이 얼마나 흔한지, 우울증이 어떻게 진단되는지, 그리고 어떠한 경우에 우울증을 경험할 수 있는지, 우울증이 위험한 이유로 자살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다면 우울증의 치료를 어떻게 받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떤 분은 새벽녘에 환기를 하기 위해서 창문을 연 사람을 볼 수도 있을 것이고, 어떤 분은 혹시 뛰어내리기 위해서 창문을 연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같은 그림을 보고도 생각은 이렇게 달라질 수 있는데요. 우울증 환자들이 보이는 특징적인 사고방식으로는 내 탓이다, 앞으로도 영원히 잘 안 풀릴 것이다, 온 세상이 다 부정적이다, 이번 일은 일반적이며 앞으로 반복될 것이다, 이번에 잘된 것은 운일 뿐이다, 다음에는 그럴 리 없다 등의 부정적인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으며, 잘된 것 아니면 못된 것 이렇게 흑백 논리로만 사고하게 되는 사고방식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 또한 우울증은 적절한 치료를 받지 않는 경우에는 수개월부터 수년까지 지속이 되며, 이로 인한 개인적인 고통과 사회적인 손실이 크기 때문에 치료가 필요합니다. 우울증으로 인해서 학업이나 직업에서 실패하게 되기도 하고, 알코올과 약물에 의존하는 경향도 있으며, 가족이나 대인관계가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고 신체 질환이 더 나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몇 번이고 강조드리고 있지만 자살의 경우 우울증 환자의 십오 퍼센트 정도가 자살을 시도하게 되는 만큼 우울증은 적절한 치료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우울증으로 인한 사회적 수행 능력의 정도가 얼마나 크게 손상되는지를 볼 수 있는 표입니다.
정상에 비해서 척추질환, 관절염, 당뇨병, 협심증, 폐질환, 급성 관상 및 동맥질환 등이 점점 더 수행 능력의 정도가 떨어지는 것이 보이는데요. 이것과 비교될 정도로 우울증은 많은 수행 능력의 저하를 가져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떨 때 우울증 치료를 받게 될까요? 심각한 우울감과 기분 저하가 있을 때는 물론이고, 기운이 없고 매사가 귀찮고 의욕이 없을 때, 걱정, 불안, 초조, 안절부절, 예민함이 지속이 될 때, 수면 장애나 식욕 변화로 인한 어려움이 있을 때, 자살에 대한 사고가 지속될 때, 그리고 설명되지 않는 신체 증상이 나타날 때 우울증 치료를 시작하게 됩니다. 설명되지 않는 신체 증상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 소화불량, 두통, 가슴 답답 및 숨이 막힘, 만성 피로로 인해서 한의원이나 내과를 방문했는데 그때 신경성이다 라는 판정을 받고는 우울증 치료를 시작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치료는 얼마나 오랫동안 받게 될까요? 치료를 받지 않으면 육 개월에서 십삼 개월간 우울 증상이 지속되는데요. 어, 치료를 받게 되면 대부분 세 달 안에 증상이 호전되는 편이지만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최소한 육 개월 이상의 유지치료가 필요합니다. 세 달 안에 치료를 중단하는 경우에는 대부분 다시 우울증이 재발하는 경우가 흔하며 유지치료 중에도 치료가 중단되면은 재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우울증 자가검진을 해보고자 합니다. 지난 이 주 동안 다음과 같은 문제를 얼마나 자주 경험했는지 표시해보세요. 잠시 화면을 일시정지해두고 직접 표시해보셔도 좋고, 또는 영상 설명란에 첨부된 링크를 통해서 우울증 자가검진에 참여해보실 수 있습니다. 우울증을 예방하는 생활수칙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째, 긍정적으로 세상을 본다. 둘째, 감사하는 마음으로 산다. 셋째, 반가운 마음이 담긴 인사를 한다. 넷째, 하루 세 끼를 맛있게 먹고 천천히 먹는다. 다섯째, 상대 입장에서 생각한다. 여섯째, 누구라도 칭찬한다. 일곱째, 약속 시간에 여유있게 가서 기다린다. 여덟째, 일부러라도 웃는 표정을 짓는다. 아홉째, 원칙대로 정직하게 산다. 열째, 때로는 손해를 볼 줄도 알아야 한다. 위의 열 가지 수칙들을 지키며 생활한다면 우울증을 예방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본인 또는 주변 가족이 우울증으로 인해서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을 것 같다면 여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관에 전화를 걸어서 도움을 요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 종로구 정신건강복지센터는 공이 칠사오 공일구구 번호로 전화를 하시면 상담을 이용하실 수 있으시며 야간 및 주말에는 일오칠칠 공일구구 번호를 통해서 상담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 자살예방 상담전화로 일삼구삼 번호나 보건복지상담센터 일이구 번호를 통해서도 상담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우울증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까지 교육에 참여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